선행과 기부천사로 잘 알려진 가수 아이유는 소외받는 사람들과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그동안 많은 기부 활동을 해왔는데요. 작년에는 미국 경제전문지 포브스가 선정한 올해의 아시아 기부 영웅 30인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올해만 해도 팬데믹 피해자들을 위해 굿네이버스에 1억 원, 방역에 고생하는 대한의사협회에 1억 원 상당의 방호복을 기부한 바 있습니다. 또한 지역사회 방역활동을 위해 서초구 과천시에 각각 3천만 원, 취약계층을 위해 경기도 양평군에 2천만 원을 기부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올해 어린이날에는 1억 원을, 이번 달에는 폭우 피해 수재민을 위해 1억 원을 기부하는 등 올해 알려진 기부액만 해도 5억 원이 넘습니다. 지난 11년간 기부액을 다 합치면 20억 원이 넘을 정도로 선행의 아이콘으로 대표되는 연예인인데요. 그런데 한 커뮤니티에 또 하나의 특별한 기부 소식이 전해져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한 네티즌은 간호사분 인스타 피셜이라고 하면서 간호사들이 주고받은 메신저 대화 내용을 올렸는데요. 자, 내용을 보면요. 동료에게 병원 소식을 알려준다고 하면서 간호부 전달사항입니다. 가수 아이유가 대한간호협회에 1억 원을 기부해서 저희한테 얼음조끼를 지급해 주신답니다. 라는 소식과 함께 진짜 대한간호협회에 기부한 연예인 처음 본다. 감동이야. 외쳐 가디유 라는 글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 커뮤니티의 내용이 점점 퍼지면서 많은 분들의 찬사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특히 기부를 한 대상이 힘든 시기에 게다가 의료계 문제로 인해 더더욱 큰 짐을 지고 하루하루를 힘겹게 생활하고 있는 간호종사자들에게 뜻깊은 선물을 한 것에 대해 많은 분들이 더욱 큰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간호사분들 지금 많이 힘들 거임. 대한간호협회에 기부한 거 너무 좋고 항상 반하네. 간호사들 가장 진짜 힘든 시기에 간호협회에 기부한 연예인은 처음이래요. 간호학과 학생인 나는 아이유 팬클럽인 게 너무너무 자랑스럽다. 가디유, 고생하시는 간호사쌤들 건강하게 일하시길 응원할게요. 라며 아이유에게는 감사의 메시지를, 간호종사자들에게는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